와, 지금 비주얼 쇼크다. 어우. 안녕하세요, 윤간장이에요. 소주 한잔 하러 왔어요. 사랑손 포차. 여기는 광주 양산동이고요. 여가 오후 네 시에 오픈한다던디 뭐 주말인데 할 것도 없고 그래갖고 세 시 반쯤에 왔는데 문이 열었네요. 장사가 잘 된 집이라 예약을 해야 되는데 예약을 못했어요. 그래서 오픈런을 했는데 다행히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손님이 하나도 없어요. 여가 원래 광어 막설어 회가 주력이라는데 하루에 딱 열네 접시만 파신답니다. 그거는 무조건 예약을 해야 된대요. 근데 저희는 예약을 안 하고 가갖고 그거 못 먹고요. 딴 거 먹기로 했어요. 그냥 막설어 회랑 낙지가 주력이래요. 낙지. 그래서 낙지를 먹기로 했어요. 벽에 메뉴들이 이렇게 다 사진으로 나와 있고요. 생고기 탕탕이도 땡기긴 했는데 굴낙 보쌈으로 주문하였어요. 포장 판매 안 하시고 아까 말했듯이 막설어 회를 먹으려면 예약을 해야 돼요. 아, 먹어보고 싶었는데. 먼저 기본 반찬을 내어주십니다. 포차라 술안주하기 딱 좋은 것들, 제가 좋아하는 것들이에요. 오이랑 코다리 조림, 오뎅 볶음, 된장, 두부김치. 사실상 요걸로도 소주 몇 병은 먹은디 콩나물국이 냉국으로 나왔는데요. 이거 얼큰하니 맛있습니다. 따뜻하게 해준다 그랬는데 번거로우니까 됐다 그랬어요. 우리 착한 대거리 볼 때마다 마음이 아파요. 나랑 맨날 이렇게 술 마시고 놀면 여자 만날 확률 빵 프로인디. 근데 저 안 만나도 꼭 남자친구들하고만 놀더라고요. 제가 당분간 통풍 걸려서 맥주를 안 먹었었는데 또 괜찮아진 게 소맥 한두 잔씩은 해요. 또 이렇게 미련합니다 제가. 그래도 우리 대거리가 타준 맥주는 시원하니 맞나요? 그냥 근다고요. 음식들이 대체적으로 다 차가워요. 저는 그런 거 별로 신경 안 쓴디 이따가 또 투덜투덜한 사람이 한 사람 올 거거든요. 그분은 또 투덜투덜 할 것 같아서 말하는 거예요. 또 투덜투덜 하기도 했고 두부김치랑 코다리조림 맛있었고요. 콩나물국도 얼큰하니 시원합니다.
짠.
어디였어? 병어전은 존나 맛있는 건데 있어.
이렇게 짜잔한 거에다 먹고 있으면요, 된장이랑 새우젓, 고추 마늘을 주셔요. 메인이 나오려나 봐요. 자, 주문한 굴낙 보쌈입니다. 굴낙지 보쌈. 야, 비주얼 뒤져봅니다. 맛도 물론 좋았고요. 달달한 알배추에 튼실한 굴하고 낙지, 무생채랑 돼지고기가 쬐까 아쉽긴 했는데 뭐 나쁘진 않았어요. 굴하고 낙지가 좋아 본 게. 저는 저 알배추가 별로 맛있대요. 낙지는 살짝 데친 거고요. 굴은 튼실하니 제가 딱 좋아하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돼지고기가 좀 비실비실해가지고 좀 그랬는데 맛은 좋아요.
새우 한 마리, 두 마리네.
두 마리인데요?
<laughs> 이게 통영 알굴이에요.
아,
여기에 생채가 들어가야 맛있어요. 낙지 하나 넣고 고추 마늘 취향껏 넣으시고 입을 크게 벌리시고 한 잔 드시고 드셔야 제대로 맛있어요.
알겠습니다.
<laughs> 맛있게 드세요.
네.
짠.
짠.
아우지.
짠. 아. 어? 없어요? 음.
아, 짠.
어제 그러고 잘 쳐놓고 오늘 줬었으면 됐는데.
어, 오늘 쳤어?
네.
오전에, 오전에.
둘이 쳤어?
오전에 쳤어.
양산동에 맛있는 데가 많은데. 음식 많이 가리는 동네 형도 잘 먹어서 좋았고요. 물론 찬 음식만 있다고 투덜투덜 하긴 했어요. 그래서 이 차는 따뜻한 거 먹자고 달래드렸습니다. 여기가 막설어회가 그렇게 맛있대요.
막서로 왜?
근데 그거는 두 시간 전에 예약을 해야 돼.
어, 하루에 열네 팀밖에 안 받아요.
쌈장이거든요.
아, 시그니처 쌈장이네.
네, 요거 하나 해드려 볼게요. 같이 함께 해서 싸.
요것이 막서로에 나오는 쌈장인데 그렇게 맛있다가 돼요. 우리가 회 못 먹어서 아쉬워하니까 한번 먹어보라고 갖다 주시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오이랑 알배추랑 저 쌈장에다 먹어도 소주 몇 병은 먹겠더라고요.
나도 쌈장 잘 만드는데.
형, 쌈을 잘하시죠?
자, 짠.
와, 어,
아, 이런 몇 년도 개그야.
저의 농담이 오글오글 했나봐요.
와, 눈살 보니까 짜증난다 진짜.
그 직업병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엊그저께 요것 때문에 개고생했잖아. 이렇게 만들었으면 됐는데.
존나 실수.
이렇게도 먹어보고 저렇게도 먹어보고 하는 재미가 있었어요. 근데 요 쌈장이 아는 맛인데 맛있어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세꼬시집 잘하는 데 가면 요런 쌈장 많이 준디. 개인적으로 알배추에다 저 쌈장 찍어만 먹어도 소주가 그냥 술술 들어가더라고요. 배추 다 먹은 게 배추도 또 갖다 주시고, 오빠분이 주방을 보시고 동생분이 이렇게 서빙을 하시는데 너무 친절하고 좋더라고요. 음식도 맛있고. 돼지고기만 좀 두툼하고 따뜻하게 나오면 아주 퍼펙트 했을 것인데 그냥 근다고요?
남자 이제 선택하면서 그거야. 그러니까 옛날 우리 우리 나이 때 뭐 남자 몇 평 아파트 더블 마.
짠!
확답이야 이거는.
반대로 이렇게 찐 내가 겁나 얘기하게 되면 짜증낼 걸? 아. 그러니까 음식은 어렸을 때 안 먹어봤던 것들이다 보니까 새롭게 이제 성인이 돼서 먹는 것 같으니까 홍어가 의, 의외잖아. 딴 거 먹는 홍어를 먹는 게 어렸을 때부터 먹었으니까. 우리는 닭발을 먹을 수가 없는 조건이었어. 시골이니까. 닭 잡아봐야 닭 잡아봐야 두 마리 두 개밖에 안 나와 닭발.
시골이면 네 개 나오죠.
어떻게 내가 나와?
아, 두, 아, 두 마리 잡으면.
한 마리 한 마리 잡으면 두 개밖에 안 나오잖아요.
방금 두 마리 나가셨어요.
어, 그러니까 한 마리에 한 마리에 두 개밖에 안 나오잖아. 근데 닭이 우리는 귀하거든.
맛있은 게 놈들이 다 먹은 거야.
그죠? 달걀,
닭발을 하려고 해서 그러니까 그 가공공장에 있어서 와 있는 그런 데가 아니라 우리는 시골에 우리는 이번 시골에 그것도 없었어.
달걀 생산을 해야 되는 닭인데.
그, 그 슈퍼도 없었어. 우리 시골에.
장은 그렇게 노후화됐어요?
아니 장흥에서도 더 안으로 들어가.
아, 나 쭉.
제이엔제이 리조트 말했잖아. 제이엔제이 리조트 바로 앞에 보이는 게 우리 집이라고.
제이엔제이 리조트에서 이렇게 길 건너면 우리 집이야.
어, 그럼 집에 있다 갑자기 꼴콩 떨어질 수도 있겠네요.
아, 우리 이제 올라오고 나서 그랬지. 그러니까 시골에서 이제 중학교 때 올라왔는데 그러다 보니까는 안 먹는 것들이 많이 있죠. 어렸을 때. 그러니까 못 먹은 것, 본 것들. 그러니까 도시에서 자랐으면 어렸을 때부터 쉽게 쉽게 접할 수 있는 걸 못 접하다 보니까.
요 막장은 제가 다 먹었네요. 시골에서 못 접해본 소세지랑 막 요런 거는 겁나 잘 드시더만. 음. 암튼 음식도 맛있고 너무 좋은 자리였고요. 다음에 꼭 또 와서 막서로회를 먹겠다는 다짐을 했습니다. 사장님도 친절하시고 너무 좋았어요. 이 차를 가야 된 게 네 병으로 마무리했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모두들 항시 건강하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펀할 때 나와보긴 또.